좋아좋아아줌마, 우리 엄마도 가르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좋아좋아아줌마 백미애입니다. 자, 지난주엔 우리가 동화구연의 개념에 대해서 배웠어요. 자, 아시겠죠? 동화구연의 개념. 그렇다면 오늘은 <laughs> 똑같은 글자예요. 글자는 똑같으면서 배열만 다르게 되어 있어요. 구연동화. 구연동화가 무엇인가? 많은 분들이 구연동화와 동화구연을 함께 사용하고 계세요. 왜? 글자 똑같아. 글자 수 네 글자에다가 똑같은 글자 배열만 다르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함께 사용하는데 확실히 달라요. 자, 우선 구연동화라고 하면은요, 원고를 말해요. 동화, 원고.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동화책을 딱 펼쳤을 때 씁니다로 나와 있는 동화도 있고요. 뭐뭐 했어요로 나와 있는 동화도 있어요. 자, 씁니다는 문장체 동화, 뭐뭐 했어요 나온 거를 구연동화라고 해요. 그리고 우리는 그 구연동화를 보고 내 입을 통해서 뭘 하는 거예요? 동화 구연을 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구연동화와 동화구연 확실히 아셨죠? 그렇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뭘 배워요? 동화 구연을 배우러 가는 거예요. 이제 친구들 모임에 갔어요. 친구들이 너 요즘 말도 참 예뻐지고 무슨 변화가 생겼어? 라고 할 때 나 요즘 구연동화 배우잖아. 그게 아니라 오, 나 요즘 동화구연 배우잖아. 참, <laughs> 동화구연을 배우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교재 118쪽 한번 보실게요. 자, 다 펴셨나요? 여기에 보면은 사자와 쥐 이솝동화 원문이 담겨 있어요. 이 원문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여러분들 우리 동화구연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읽지 않는다. 그건 항상 염두에 두세요. 자, 말해줄 거예요, 아이들한테. 자, 사자가 늘어지게 자고 있을 때 쥐 한 마리가 멋모르고 얼굴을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사자는 눈을 뜨자
이런 방정맞은 놈을 봤나
하고 으르렁거리며 쥐를 앞발로 꽉 눌렀습니다. 그러자 쥐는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발 목숨만은 살려주세요. 그 은혜는 꼭 갚겠습니다.
그 말을 듣자 사자는 우스워 견딜 수가 없다는 듯이
<laughs> 이놈아, 남들이 짐승의 왕이라고 하는 내가 네게 네 신세를 질 때가 있을 것 같으냐?
하지만 오늘은 용서해 주지.
하고 쥐를 놓아주었습니다. 그런 지 얼마 안 되어 사자가 덫에 치였습니다. 어떻게든지 빠져나오려고 죽을 힘을 다해 몸부림쳤지만 그럴수록 억센 동아줄이 몸을 칭칭 감을 뿐이었습니다. 사자는 지칠 대로 지쳐 그저 으르렁거리고 있을 따름이었습니다. 자, 우리 여기서요. 제가 지금 씁니다, 씁니다 동화를 앞에는 말하는 것 같으면서 뒤에는 씁니다 나왔어요. 근데 이제 개중에는 이런 분들이 계신단 말이에요. 사자가 늘어지게 자고 있을 때 쥐 한 마리가 멋모르고 얼굴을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이상하죠? 그러자 쥐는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자 사자는 우스워 견딜 수가 없다는 듯이, 그리고 사자를 이제 리얼하게 연기하다 보니까 하고 쥐를 놓아주었습니다. 자꾸 이 습니다를 꼬부리는 경향이 있어요. 이거 동화구연 아니에요. 자, 어색한 동화구연. 우선 동화구연 우리가 말하듯이 자연스럽게 말하듯이 한다 그랬거든요. 근데 내가 말할 때 벌써 어색하고 들을 때 벌써 어색하면 그거 동화구연 잘못된 동화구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이제 낭독 동화를 배우는 게 아니라 동화 구연을 배우는 거니까 이제 여기를 구어체로 바꾸어야죠. 이 반이 제가 그 지도사 양성 과정 반이라고 한다면은 각색에 대해서 좀 더 깊게 들어가는데 지금 저희는 지도사 양성 과정 반 아니에요. 그냥 취미로 재미있게 배우는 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각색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루지 않고 살짝만 말씀드린다면 이 종결 어미를 말하듯이, 다른 거 우리 손대지 말고 종결 어미만 한번 손대 볼게요. 어요로 바꿔요. 근데 우리가 이제 어요로만 계속 바꾸다 보면은 그것도 나중에 낭독동화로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할 때 그랬어요 라고도 말하기도 하고 그랬죠. 또는 그런 거예요. 또는 그러는 게 아니겠어요. 뭐 이렇게 다양하게 종결어미를 사용하죠. 자, 그래서 일단 많이 사용하는 게 어요와 찌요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또 잘못된 게 뭐냐면은 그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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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하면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찌요를 많이 써요. 그랬어요. 그랬어요. 그랬죠. 해야 되는데 그랬어요. 그랬어요. 그랬지요. 지요가 들어가면 이상하게 꼬부렸다 올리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아까는 제가 많은 분들이라고 그랬는데 지금 간혹이라 그랬죠. 근데 실제로는 많은 분들이 그래요. 간혹이 아니라. 그랬지요? 이렇게 얌체 같잖아요. 동화구연, 아이한테 내가 동화를 들려주면서 뭔가 따뜻해야 되는데 그랬지요? 이러면 굉장히 얌체 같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찌요라는 표현은 앞에 말에 어떤 긍정적인 걸 몰고 올 때 그랬죠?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찌요 표현을 우리는 구연을 다시 한번 잡고 들어가요. 그랬어요. 그랬어요. 그랬죠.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그랬어요. 그랬어요. 그랬죠. 자, 되셨나요? <laughs> 자, 그러시면 저희 교재에 이 원고에다가 다른 건 다 손대지 마시고요. 종결 어미만 바꿔보는 거예요. 종결 어미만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지금 상황에서는 큰 따옴표는 일단 하지 말고 이 해설 문장만 한번 할게요. 여러분들 다 이제 같이 한번 해봐요. 사자가 늘어지게 자고 있을 때 쥐 한 마리가 멋모르고 얼굴을 스치고 지나갔어요. 그리고 뒤 아래줄 보면요. 그러자 쥐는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말했죠. 자, 어때요? 편안하죠? 자, 그리고 또 내려오다 보면은 중간 부분 한번 볼게요. 그런 지 얼마 안 되어 사자가 덫에 치였어요. 어떻게든지 빠져나오려고 죽을 힘을 다해 몸부림쳤지만 그럴수록 억센 동아줄이 몸을 칭칭 감을 뿐이었죠. 자, 편안한가요? 자, 찌요 있을 때 그랬지요 되지 않게끔. 자, 그러시면 우리가 이제 해설을 이렇게 이제 근데 질문이요. 저는 어요찌요가 잘 안 돼요. 자, 하시는 분 일단 빼요. 요자를 빼요. 내 아이한테 말해줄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런 지 얼마 안 돼요. 사자가 덫에 치였어. 어떻게든지 빠져나오려고 죽을 힘을 다해 몸부림쳤지만 그럴수록 억센 동아줄이 몸을 칭칭 감을 뿐이었지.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 요를 붙여서 어색하다 하시면 일단 요자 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시고 그게 자연스럽게 됐을 때 뒤에다가 살짝 요자를 붙이면 돼요. 자, 그러고요.
여기서 등장인물이 나오잖아요. 등장인물이 나오는데 우리 또 안 하고 넘어갈 수 없죠? 일단 여긴 간단해요. 사자하고 쥐만 있으면 돼요. 우선 사자는 크죠? 그러면 굵은 내가 낼 수 있는 목소리에서 굵은 목소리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쥐는 작잖아요. 자, 우리 칙칙칙칙칙칙칙 칙칙 소리를 한번 내봐요. 칙칙칙칙칙칙칙칙 해서 이 상황을 나타내면 우리가 사자하고 쥐도 표현할 수 있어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들고. 그러니까 제가 지금 각색하지 않은 상태에서, 각색은 단지 종결 어미만, 문장 동화를 구연 동화로, 문장 동화를 구연 동화로만 바꿔서 제가 종결 어미만 지금 바꾸어서 구연합니다. 사자가 늘어지게 자고 있을 때 쥐 한 마리가 멋모르고 얼굴을 스치고 지나갔어요. 사자는 눈을 뜨자
요런 방정맞은 놈을 봤나
하고 으르렁거리며 쥐를 앞발로 꽉 눌렀어요. 그러자 쥐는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말했죠.
찍찍찍찍, 제발 목숨만 살려주세요. 그 은혜는 꼭 갚겠습니다.
그 말을 듣자 사자는 우스워 견딜 수가 없다는 듯이
<laughs> 이놈아, 남들이 짐승의 왕이라고 하는 내가 네 신세를 질 때가 있을 것 같으냐? 하지만 오늘은 용서해 주지
하고 쥐를 놓아주었습니다. 그런 지 얼마 안 되어 사자가 덫에 치였습니다. 어떻게든지 빠져나오려고 죽을 힘을 다해 몸부림쳤지만 그럴수록 억센 동아줄이 몸을 칭칭 감을 뿐이었죠. 사자는 지칠 대로 지쳐 그저 으르렁거리고 있을 따름이었습니다. 씁니다. 실수! 그저 으르렁거리고 있을 따름이었어요. 그러자 쥐가 그 소리를 듣고 금방 달려왔어요. 쥐는 이빨로 동아줄을 갉아서 끊었습니다. 쥐는 이빨로 동아줄을 갉아 끊었어요. 다 끊은 다음 쥐는
내가 은혜를 갚겠다고 했을 때 당신은 나를 업신여겼죠? 비록 몸이 작은 쥐라도 몸집이 큰 당신에게 은혜를 베풀 수 있다는 걸 이젠 아셨겠죠?
하고 말했어요. 자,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제가 이제 각색해서 구연한 동화 구연이 제 채널에 있어요. 사자와 들쥐 해가지고 제가 그 앞부분 쪽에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찾아서 들어보시고요. 따라도 해보세요. 자, 그러면 그리고 그 동화는, 각색한 동화는 여기 저희 교재에 2차 각색 해가지고 120쪽에 나와 있어요. 그 동화를 제가 구현한 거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저보다 더 잘 구현해 보세요. 자, 그럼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요. 저희가 오늘 그 이제 사자하고 쥐 목소리에 대해서 해봤잖아요. 근데 사실은 사자 목소리가 무조건 굵은 소리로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약간 자다 일어났기 때문에 약간 그 그렁그렁한 목소리 해주면 더 리얼하거든요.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해서 해보세요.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굵은 목소리로만 표현해 보셔도 좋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이래서 우리가 이제 동물의 목소리 표현, 소리 흉내말을 통한 동물의 목소리 표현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